문재인 정부에서 지금까지 내세운 정책을 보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공급을 늘릴 정책은 하나도 없어요.
네. 음,
비싼 집값을 엄청 싸다고 볼 수 있죠. 정부가 자꾸 이런 경제를 거슬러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쪽에는 과세를 더 강화하고 탈법, 증여, 상속, 불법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아,
그런 것들을 세금을 세게 때려야죠. 그리고 전 세계 어느 정부를 봐도 주거 안정, 서민주택, 서민 주거 복지 이런 거지 강남 집값 때려잡겠다는 게 목표로 되는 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.
네, 네, 음, 음, 그렇,
과거에는 금리 인상이 우리 부동산 시장이나 영향을 미친 적은 거의 없어요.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경제 상승기 때였기 때문에 금리 인상해도 큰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은 상승이라고 보기 힘든 상황이고, 그리고 가계부채가 워낙 심각해요.
네. 아, 음, 네, 그렇죠.
금리 1% 오르면 4% 올랐잖아요. 그럼 이자가 3에서 4로 올랐으니까 33% 오른 거예요. 그럼 이제 하우스푸어 같은 게 나올 수 있고, 그렇게 되면은 집을 던지기 시작하겠죠.
음, 아, 음,
신도시에서 물량이 터지는 거기 때문에 쏠림에 의한 현상이고, 보통 경제가 정상적이다 그러면은 2, 3년 내에 다 회복해요.
음, 음, 음,
우리나라 택지 공급에서 나오는 주택 물량이 50%예요.
아,
도시재생에서 물량 나오는 건 10%도 안 돼요. 그게 이제 주택 공급할 수는 없어요.
도시재생.
세계 어딜 봐도 도시재생하면서 주택 공급했다는 사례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물론 이런 정책을 완전히 없애면 안 돼요.
음, 음,
실수요자들이 할 수 있게 청약 가점, 그건 잘한 거예요.
네.
실수요자들이 이렇게, 근데 청약 가점도 자세히 봐야 돼요. 청약 받으면은 1억을 벌어, 서울에.
그렇죠.
세상에 이게 나라가 사람 줄 세워가지고 로또 맞히는 게 말이 돼요?
음, 음,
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, 이거는. 어디 국가가 국민들을 줄 세워놓고 로또 맞히기 게임을 하고 있어. 왜 그런 로또를 국가가 사업을 해? 그 돈을 다 걷어가지고 진짜 서민들한테 돈을 주지.
그게 되나요?
청약제도 없애버려.
청약제도, 그러면은 분양을 어떻게 하나요?
그냥 실제 가격으로 다 분양해버려요.
아, 아,
피해 없어. 피해 없으면 피해가 있다는 건 뭔가 하면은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는 거예요. 청약 받으면 싼 거야.
아, 분양가 상한제.
왜 시장 가격으로 안 해? 근데 분양가 상한제를 없애면은 건설사가 돈을 많이 먹는 거고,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은 시민들이 먹는 거예요.
예, 그냥 그대로.
그게 나쁜 제도 때문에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.
음, 음.